출고 줄었다며. 우리 거 보고서 사신 것 같기도 한데, 출고가 가장 오래 걸리는 국산차 어떤 차일까요? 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그동안 국산차 출고 적체, 와, 이거 심각했죠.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뭐 1년 반이다, 제네시스 GV80은 뭐 2년 반이다, 뭐 이렇게 기다려야 된다고. 근데 이제는 그렇지 않죠. 완전히 줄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계약 취소 심각하다, 이런 얘기 많고요. 차가 주문하면 그냥 출고된다, 재고차도 많이 쌓여있다, 뭐 이런 얘기가 계속되고 있어요. 경기가 망해서 이제는 차 사는 사람 아무도 없어, 이런 얘기 계속되고 있는데 정말 그런지 납기표를 보면서 함께 살펴보시죠. 이 표 한 번쯤 보셨죠? 이게 영업소에 배포되는 납기 정보표입니다. 2023년 3월 기준이고요. 여기 보면 고객 상담용 이렇게 써있죠. 그러니까 이건 실제로는 바뀔 수 있어요, 이런 얘기를 써놓은 거죠. 고객들이 차 대략 언제쯤 나올까요? 이렇게 당연히 물어보잖아요. 그럴 때 뭐라도 말씀드릴 수 있도록 대략적으로 적어놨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자세히 보면요, 작년에는 10개월 이내에 출고되는 차가 거의 없었죠. 다들 1년은 기본으로 깔고 갔어요. 그래도 지금 보니까 어휴, 많이 줄었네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금리 많이 올랐고요. 경제 상황이 좀 어려워지면서 계약 취소하겠다, 이런 사람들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신차를 받아서 일명 fee를 받고 팔겠다, <laughs> 이런 사람들 많이 있었는데 이렇게 비정상적인 계약 많이 사라진 게 눈에 보이죠. fee가 무슨 말이냐? 예전에는 중고차 시세 자체가 너무했죠. 그러니까 1년 정도 된 중고차, 이 신차보다 오히려 가격이 비쌌습니다. 저도 쏘렌토를 팔 때 1년에 14,000km 탔던가요? 그 정도로 충분히 탔는데 그 신차보다 더 비싸게 팔았습니다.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작년, 재작년 이때는 이걸로 떼돈 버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페라리 같은 슈퍼카, 이거 fee가 1억 붙었어요. 람보르기니도 한 3천만 원 정도는 그냥 붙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그냥 차 주문하고 차 딱 받아서 그거 저 주지 마시고요, 저기 중고차 딜러한테 바로 탁송해 주세요. <laughs> 그럼 중고차 딜러한테 바로 가는 거야. 그러면 1억 뭐 이렇게 받는 거였죠. 국산차도 인기 차종은 10% 이상 오르는 경우가 허다했어요. 작년에는 현대차니 기아차니 르노니 할 거 없이 이 대리점에서 영업사원이 사기치는 일이 엄청 횡행했습니다. 이때 당시 영업사원이 내세운 게 차를 빨리 뽑아줄 수 있다, 이런 거였습니다. 차를 뽑아줄게요 하면서 차값을 전액 입금하라고 요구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다 차값을 막 억지로 억지로 돈을 모아서 입금을 하는 거고, 동시에 이 차를 한 대만 주문하는 게 아니고 두 대 하면 더 좋겠네 해서 두 대 하는 사람들, 세 대 하는 게 더 좋겠네, 네 대, 다섯 대 많이 하시던 분들은 계약을 15대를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사기였죠. 야, 이런 사기를 칠 수가 있나. 작년에 자동차 계약은 광풍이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 내가 차를 타겠다는 사람들도 이런 엉뚱한 계약 때문에 뒤로 계속 밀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려운 상황 다 지나갔고요. 이제는 정말로 차를 사서 내가 타겠다, 이런 분들만 남은 것 같아요. 게다가 이자도 너무 비싸지니까 차를 사서 할부로 돌리고 차는 팔아버려야지, 자동차 깡 이런 거 하시는 분들도 거의 없어진 것 같아요. 자동차 구입 전문 채널 카동이라고 있어요. 여기는 리스라든지 뭐 렌트카라든지 현금이라든지 이런 거 구매를 비교해서 견적을 내주는 그런 사이트인데요. 카동에서 밝히는 바를 보면요, 기존에는 60% 정도가 리스나 할부를 했다고 합니다. 현금이 40% 정도, 이제는 30%만 금융상품을 이용한다고 하네요. 자, 그럼 나머지 70%는 이분들 뭐 현금 박치기 하는 건가요? <laughs> 와, 대단합니다. 할부이율 엄청나게 오른 것 같죠. 이 할부이자 작년 말 올해 초만 해도 8%, 뭐 9%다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이거 혹시 최근에 보신 분 계세요? 이거 현대차 신차 할부 보면 이래요. 아니 5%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여전히 높죠. 아, 여전히 높죠. 예전엔 3%였잖아. 그거에 비해서는 좀 높긴 한데 여튼 한창 안 좋을 때에 비해서는 훨씬 낮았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지금 납기표를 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판매 대수를 보면 이게 어떤 차가 더 인기 있는지를 알기가 좀 어려워요. 인기가 아무리 많아도 생산량이 적으면 순위에 올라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어떤 차의 인기가 많은지 이 납기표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출고가 가장 오래 걸리는 국산차 어떤 차일까요? 두구두구두구. <laughs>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입니다. 무려 16개월이 걸린다고 하네요. 지금 주문하면 이번 여름 아니고 내년 2024년 여름에 받는 거예요. 출고 줄었다며. 훌륭한 차는 어떤 상황에서건 인기를 끌게 되는 거죠. 게다가 이 쏘렌토 올해 페이스리프트를 하거든요. 그래서 물량도 좀 조절을 하고 있고요. 지금 주문하시는 분들 요 쏘렌토를 받겠다는 게 아니라 새로운 쏘렌토 요걸 받기 위해서 주문을 넣고 있는 거죠. 가격 인상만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국내에서 두 번째로 오래 걸리는 차 어떤 차일까요? 싼타페 하이브리드입니다. 대기기간은 14개월. 내년 봄에는 받을 수 있겠네요. 탐켄치 싼타페 요걸 보면서 아니 이 차를 굳이 14개월이나 기다려서 받아? 이게 뭔 소리야? 이러실 수 있는데요. 지금 싼타페 주문한다는 건 이 차를 주문하는 게 아니죠. 이 차를 주문하는 겁니다. 이번 3분기에 풀 체인지 되는데 대략 봐도 아시겠잖아요. 이건 선풍적인 인기를 끌 수밖에 없는 차입니다. 네, 다음은 12개월 이상 걸리는 차입니다. EV6 아반떼 하이브리드 베뉴네요. EV6 여전히 대기기간이 길고요. 국산 전기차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차라고 할 수 있죠. 이해합니다. 아반떼도 하이브리드 생산 비중이 좀 적어요. 그래서 아반떼 하이브리드도 많은 소비자들이 좀 기다리는 차가 됐습니다. 근데 베뉴? 아니 너는 왜 여기? <laughs> 베뉴가 왜 12개월이나 걸려? 아니 좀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베뉴 월 판매량을 보면요, 한 달에 500대 수준이에요. 주문이 이렇게 들어오면 한 번쯤 그냥 5,000대 만들어서 다 줘버리자 이럴 수도 있잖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차가 너무 싸고 이 혼류 생산을 할 때는 이런 차들이 점점 뒤로 밀리게 되죠. 만약에 베뉴 같은 차를 캐스퍼처럼 이 외부 공장에서 생산했다면 5,000대 딱 팔고 끝났을 겁니다. 자, 다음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LPG 그리고 제네시스 GV80 3.5 모델인데요. 출고까지 걸리는 시간 11개월입니다. 아, 정말 인기 차종이네요. 그런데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그리고 LPG 이거 출고 기간이 많이 줄었습니다. 오래 걸릴 때는 18개월 걸렸어요. 그러니까 군대 들어갔다가 나왔는데 아직도 안 나와 있어. 이 정도의 출고 기간이었는데 지금 주문하시면 내년 2월엔 받을 수 있습니다. 어휴, 괜찮네, 괜찮네. 스포티지는 사실 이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기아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고 있는 차가 스포티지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생산해서 수출되는 물량이 상당한데 전 세계의 시장에 배분을 막 해야 되니까 출고가 더 지연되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좋은 차 만들어 주셔서 감사는 한데 좀 더 부지런히 생산 좀 해주세요. 자, 이번엔 10개월 걸리는 차입니다. 투싼 하이브리드, 그랜저 하이브리드네요. 이 하이브리드가 신형 그랜저 중에 대기기간이 가장 긴 모델이라고 할 수 있네요. 저희가 지난번에 시승기 찍으면서 2.5리터 엔진 출력이 좀 약하다, RPM이 너무 뜬다, 뭐 이런 얘기도 했고요. 3.5리터 엔진은 좋은데 경제성이 좀 떨어진다. 그러면서 그랜저 하이브리드가 최적의 powertrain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덕분일까요? 신형 그랜저 전체 주문의 60% 이상이 하이브리드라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와, 저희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저희를 믿고서 하이브리드를 주문하신 거 아니겠죠? 우리 거 보고서 사신 것 같기도 한데. 네, 다음은요, 투싼 디젤 GV80, GV70입니다. 8개월 이상 걸린다고 하네요. GV80, GV70 그렇다 치는데 투싼 디젤? 아니, 형이 여기서 왜 나와? 아주 이상하잖아요. 작년에 투싼 전체 33,000대 팔았는데요. 이 중에서 디젤은 5,000대도 못 팔았습니다. 인기가 너무 없어요. 그러니까 생산을 더 줄인다는 걸까요? 지금 현대가 디젤 엔진 공장을 많이 닫고 있는 추세라고 하던데 그 영향이 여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 기다린다는 GV80 30개월을 기다려야 한다고 했던 출고 기간이 8개월로 줄었습니다. 망한 겁니까? <laughs> 아니죠. 아직 정상적인 수준이라고 할 수는 없죠. 이거보다 좀 더 빨리빨리 생산을 해줘야 됩니다. 주문 밀려있는 것에 비해서 국내 판매량 지금 2,000대에 불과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생산이 제 궤도에 올라서지 못한 걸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포티지 가솔린, 니로 하이브리드 출고까지 7개월이 걸립니다. 니로는 전기차보다 하이브리드가 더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니로 EV 사실 괜찮았는데요. 가격이 너무 올랐다는 평가를 받아요. 풀옵션이 거의 5천만 원이 됐거든요. 아니, 5천이면은 EV6나 아이오닉5 살 수 있는 돈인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자, 그리고 팰리세이드 가솔린, 아이오닉5, K5 가솔린, 그리고 쏘렌토 가솔린, GV60 이 차들은 6개월이 걸린다고 하네요. 아니, 아이오닉5, GV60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줄었습니까? 작년에는 전기차들 다 12개월 이상 기다렸어야 되는데 대기가 많이 짧아졌습니다. 어쨌든 생산이 그만큼 따라주는 것도 있을 거고요. 전기차 주문 취소가 상당히 일어난 것 같네요.
그랜저 2.5, 투싼 가솔린, 아이오닉 6, K8 하이브리드, 니로 EV, 셀토스 1.6, 토레스, XM3 하이브리드, 이 차들은 모두 5개월이나 걸립니다. 잠깐, 쌍용을 지탱하고 있는 토레스, 이거 그렇게 많이 만들어내고 있는데 한 달 판매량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이렇게까지 생산하는데 5개월을 더 기다려야 된다. 투톤 루프를 넣게 되면 8개월 기다린다고 해요. 르노 XM3 하이브리드, 아, 이거 좋은 차죠. 이거 5개월이나 기다려야 된다고 하네요. 아, 좀 섭섭합니다. 판매량도 섭섭한데 이거 그러면 생산하는 거 전부 다 해외로 수출한다는 얘기인가요? 아, 아쉽네요. 그랜저 3.5, 그랜저 LPG, K5 1.6, 셀토스 2.0, 기아 카니발, 이런 차들은 4개월이 걸린다고 합니다. 카니발은 지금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는데 페이스리프트가 된 차가 어떤 차로 나올지 살짝 모르는 상태에서 주문을 넣고 계신 것 같아요. 굉장히 남성적인 차로 바뀌거든요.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3개월 걸리는 차, 아반떼 싼타페 가솔린, 팰리세이드 디젤이네요. 아반떼 신형이 이제 곧 나오는데 지금 주문하신 분들 상당수는 신형을 기다리고 주문하신 것 같습니다. 싼타페 가솔린 3개월이면 이거 신형 나오기 전에 나올 것 같은데 싼타페 하이브리드 가시죠. 다음은 2개월 걸리는 차들입니다. 소나타 2.0, 소나타 N9, 코나 하이브리드, K5 2.0, 쏘렌토 디젤, 제네시스 G80, 제네시스 G70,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 2개월이면 금방 나온다는 얘기죠. 그 인기 많은 쏘렌토도 디젤은 이렇게 인기가 상대적으로 훨씬 적은 걸 알 수 있네요. 제네시스 G80이 왜 여기 있나 싶은 생각이 들죠. 예전처럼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리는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도 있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어요. G80은 원래 재고가 좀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비스포크라 그래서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것들 자기 마음대로 막 조합할 수가 있잖아요. 주문 생산 방식 하는 차들 다음 사람 못 만나면 그냥 재고로 쌓이게 돼요. 그게 이런 차들의 어려움이라고 할 수 있죠. 아니 근데 여기 코나 하이브리드가 왜 나와? 하이브리드 차 중에서 가장 대기기간이 짧은 거거든요. 판매량이 한 달에 3,000대씩 팔려요. 생산이 부족해서 판매량이 적은 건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것도 아니잖아요. 원래 신차는 대기기간이 막 몇만 대씩 이렇게 쌓여있고 이거 소화하는데 정신없고 이래야 되잖아요. 그런 게 아니란 얘기니까 불안합니다. 지금 디자인 좋은 거 알겠다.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다. 이런 평가들이 많은 것 같아요. 캐스퍼, 코나, 넥소, 모닝, 레이, 스팅어, 그리고 대부분 국산차들 1개월 이내 출고라고 합니다. 1개월 기다리라는 얘기도 아니죠. 지금 주문하면 내일 올 수도 있어요. 캐스퍼 같은 경우는 오전에 출근했는데 차를 안 갖고 왔어. 아, 저녁에 나 차를 갖고 가고 싶네 라고 하면 바로 주문하면 저녁에 옵니다. 캐스퍼, 모닝, 레이 이런 경차들은 당연히 이렇게 쌓아놓고 파는 거고요. 위탁 생산을 하다 보니까 막 만들어서 팔고 있어요. 아주 바람직한 현상이라고 할 수 있죠. 스팅어도 이제 가실 때가 되셨잖아요. 막바지 생산을 해놓고 이거 가지고 마지막 판매를 하려는 게 아닌가, 그런 움직임이 살짝 비쳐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넥소 페이스리프트를 기다리고 있는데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수소연료전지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인 여론이 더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여튼 어지간한 차들은 지금 출고 금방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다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요즘 우리나라 사회가 조금 이상합니다. 너무 요동쳐요. 작년 초에는 막 와, 주가가 막 사상 최대다, 부동산이 사상 최고다, 대출받아서 샀어야 되는데 뭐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러더니 작년 말에는 갑자기 오, 달러가 1400 넘었어, 코스피가 10% 폭락했다, 신차 금리가 8% 넘었어, 와 망했다 뭐 이랬잖아요. 자동차 업계 망하기는커녕 오히려 사상 유례없이 잘 됩니다. 오히려 가짜 주문 다 사라지고 좀 건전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게 선명하게 보이죠. 그동안 우리가 정보를 얻는 뭐 여러 채널들을 보면요, 한때는 거품이 엄청 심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는 또 공포팔이를 하고 있죠. 이제 금리 때문에 자동차 시장 다 같이 가시는 건가요? <laughs> 이러면서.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상황이 좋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겠죠. 이제는 정말로 잘하는 기업만이 살아남는 거죠. 이 워렌 버핏이 말했잖아요. 수영장에 물이 빠지면 누가 발가벗고 수영을 하고 있는지 알게 되는 것처럼, 앞으로는 정말 좋은 차, 혁신적인 차를 만드는 기업, 그리고 소비자의 목소리를 귀담아 듣는 기업만이 성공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